안녕하세요. 요루가 리메이크 됐잖아요. 그런 김에 Radiant 아들내미한테 피드백 좀 받아보겠습니다. 아들, 이리 와봐.
네? 왜요?
엄마랑 같이 영상 찍자.
싫어요. 엄마 또 이상한 거 할 거잖아요.
아유, 얘는 엄마 요루 할 건데 피드백 좀 해줘.
네? 엄마 던질 때만 요루하잖아요.
아이 우주야, 알려주면 학원 빼줄게.
진짜요? 그럼 빨리 큐 돌려봐요. 옆에서 봐드릴게요.
근데 아들, 요루 뭐가 바뀐 거였지?
발자국 대신 분신이 나가요.
아, 맞아 맞아. 분신 때리면 삥 터졌었지.
네, 그리고 텔 쓴 다음 F키 누르면 페이크 가능해요.
알겠어, 고마워. 아들, 이제 엄마가 보여줄게. 일단 한두 번은 분신이랑 텔을 같이 보내고 상대 반응을 보는 거지. 애들이 분신인 걸 알고 그냥 흘린다 싶으면 다음부턴 분신 대신 내가 가는 거야.
와, 심리전 싹고수네요.
히, 뭘 이런 걸 가지고 깜짝 놀라긴 이르다 우주야. 요렇쿵 텔을 보내고 텔한테 어그로 끌리죠. 응, 안 타면 그만이야.
이야, 엄마 피드백 해드릴 게 없는데요?
앞에 우리 팀이 있네. 히, 눈 마사지 가자.
엄마, 다 좋은데 삥은 상대한테 쓰는 게 어떨까요?
뭐라고 우주야? 삥 한 번 더 까달라고?
엄마, 그러지 마요.
오케이, 눈 마사지 one more time.
아니 팀픽 뭐야?
어쩔 티민.
엄마!
어차피 내 삥이죠. 아무것도 못하죠.
요루는 그 없나?
뭐래? 없는 건 네 여친이고?
아니, 엄마, 그만 좀 해요. 티어 올릴 생각은 있는 거예요? 맨날 저한테만 게임해라, 티어 올려라, 몇 등 했냐 물어보시고 정작 본인은 풀따기에 게임도 던져? 이야, 진짜 모범적인 어머니시네요. 사람들이 우릴 보고 뭘 배우겠냐고요.
뭘 배우려고 보는 건 아닐 텐데.
그럼 도대체 왜 피드백을 해달라 한 거예요?
그게 우주야, 사실. 너가 화내는 거 찍으려고 했지롱. 화냈으니까 오늘은 여기까지.
엄마 녀석 꽤 쓸 때가 있군.
<laughs> 미쳤냐고.
면 학원 빼줄게.
진짜요?
그거 나 비하인드에 넣어도 되냐?
아, 아,
서림의 인성을 폭로합니다.
아, 아니 이게 무슨.